야, 나 끝났는데 왜 계속 남아있으라 그러냐?
네, 핸드폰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핸드폰?
화면을 아이 몇 살이에요?
우리 애기. 개월로 따지면 이제 아직 만으로 삼십육이 안 됐는데 이제 네 살 된 거지. 아빠 이건 뭐야? 이런 거 한다. 애기 낳고 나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뻐. 그거 진짜 신기하다. 나도 우리 애기가 이쁠 거 아니야. 나는 정말 그 동서남북 어디로 갖다 내도 얘가 다 이뻐. 어느 면에서도.
궁금한 게 계속 일 끝나시면 바로 집에 들어가시잖아요.
어. 가야지.
육아에 관련돼서 조금 궁금한 게 몇 가지 생겨가지고.
호리비 누나 때 물어봤어야지, 씨, 나한테.
아들이 너무 컸으니까.
아, 그렇지. 어, 어.
아들이 너무 컸으니까.
육아? 그래? 궁금한 게 있나? 너 결혼했나?
여자 손을 본 적이 있어요?
<laughs> 야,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 안 피는 애들한테 뭐라 그래?
넌 이런 거 피지 마.
그렇지. 그러면 결혼하고 애 낳은 사람이 아직 그 연애도 못 해본 애한테 뭐라고 하겠어? 아무것도 하지 마, 너는 진짜. <laughs> 그냥 이, 이런 세상이 없다고 살면 그냥 너대로 살면 돼. 결혼할 거야? 그러면 얘기해 줄게. 아, 이것도 장 감독의 기획이니까 피자 알볼로에서 여러분들에게 피자 한 판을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가 많이 달리신 분께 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신 검색해드리는 특이점이면 수다 유튜브 대검 조현민입니다. 음.
원래 아이를 좋아하셨나요?
안 좋아하는 거에서도 좀 더 들어갔어. 그냥 그 아이들이 내가 가는 길에 방해하는 게 너무 싫었어. 정말. 그래서 총각 때 결혼하고도 이제 아기가 없을 때 no kids zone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환영했던 사람. 그리고 애가 뛰거나 애가 식당에서 뭐 큰 소리로 떠들거나 그러면 먼저 나서서 그 부모들에게 주의를 좀 부탁드린다고 얘기하는 스타일의 사람이었어. 나는 부모들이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걸 컨트롤하지 못하면 좀 더 노력해달라고 얘기하는 스타일이었지. 그래서 우리 와이프가 봤을 땐 좀 내가 되게 매정하다고 느꼈을 때도 있었다고 하더라고. 매너, 에티켓에서 엄청 내가 민감하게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지.
생각의 전환이 된 계기가 있어요?
내가 진짜로 애기 낳기 전에 정말로 싫어했던 말이 뭔지 알아? 너도 낳아봐야. 낳고 나서 내가 제일 많이 하는 소리가 너도 낳아봐야. 그때 그 느낌을 되게 세게 받았던 게 영화 빌리 엘리어트라는 영화가 있어요. 아버지가 그 아들의 적성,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버지가 처한 상황, 그것 때문에 그런 영화 스토리가 라인이 진행되다가 아들이 원하는 걸 해주기 위해 아버지가 선택을 하잖아. 더 세게 오는 거야, 그 스토리가. 나의 오만을 우리 애기가 내가 생각해왔던 그 절대적인 나의 기준이지. 송두리째 깨버렸어. 뭐냐면 조리원에 낳았어. 애 낳았어. 그리고 나서 애기가 막 이제 울었어. 그 생후 이제 삼 주 된 애기야. 이십 일 된 애기야. 막 울어. 어, 아, 얘 좀 안 울면 안 되나? 아직은 좀 정이 안, 안 쌓였으니까. 주변에서 애들은 늘 운대. 그래서 어, 우나 보다. 이렇게 이렇게 놔뒀어. 그리고 막 계속 울어. 어, 뭐 애기니까. 그래서 기저귀만 좀 갈아주고. 너무 우는 게 지속되는 거야. 어, 와이프가 막 이렇게 해.
난 호들갑이라고 뭐라 그랬어. 좀 있어 보자 라고 했는데 애가 점점 울어. 머리를 이렇게 만져봤는데 좀 뜨거워. 이상하다. 음, 그냥 오케이, 그럼 병원을 가보자 해갖고 그 이십 일 된 애, 그 애를 이렇게 들고 병원에 갔어. 갔다가 나 잠깐 뭐 하고 왔는데 장모님이랑 와이프가 거의 오열인 거야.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내가 듣는데도 내가 좀 가슴이 아팠던 게 일어날 수 있는 나쁜 것들을 얘기해 준단 말이야. 뇌 수막염부터 해갖고 뭐 안 될 경우에는 이 친구가 정상적인 생활을 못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언제부터 이랬냐 그러니까 뭐 오늘 아침부터 그랬는데 지금 오시면 어떡하냐부터 해갖고 말이야. 내가 너무 무뎠잖아. 뭔지 알겠지? 그때부터 후회가 밀려오는 거야. 내가 그동안 쌓아놨던 이 자존심 때문에 얘가 지금 아픈데 나는 그냥 방치하고 있었던 그런 거? 이거 놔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링겔. 손이 요만해. 그럼 거기서 정맥 이걸 어떻게 찾아? 간신히 찾아서 주사 넣고 테이프를 계속 감아놔서 여기다 부목까지 대놨어. 그래서 이제 결과 나오는 거 보니까 로타바이러스 장염 같은 거야. 하루에 설사만 이십 번 넘게 해. 그러면 설사할 때 우리도 똑같이 설사할 때 어때? 계속 배가 아프지? 그때 진짜 호되게 당했다. 진짜 여기서부터 우러나서 아빠가 미안해 했어. 그러니까 얼른 내가 데리고 가서 이거 진찰을 맡겼으면 됐는데 이 나의 자존심, 뭐 그동안 했던 나의 그런 기준 때문에 얘를 계속 울렸던 거에 대한 그 죄책감? 그때 부모의 문을 여는 거야 이제. 아, 이게 말이 나왔으니까 요건 정말 영상으로 뭐 그 친구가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 우리 문세윤 씨, 문세윤 씨에게 꼭 이 말은 꼭 하고 싶어. 세윤아, 고맙다. 뭐냐면 내가 이제 아기가 날 때쯤에 세윤이는 이제 아기 아빠니까 세윤이가 그 얘기를 해줬어. 산후우울증 그거 되게 위험한 거야. 앞으로 뭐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을 얘기라서 좀 얘기를 하자면 산후우울증은 세월처럼 누구에게나 와. 그게 뭐냐면 급격히 바뀐 신체와 본인의 생활 패턴 때문에 오는 거거든. 한 여성이 결혼을 했어. 이미 유부녀라서 좀 바뀌잖아. 그래도 그나마 이제 처녀 때 기운은 있잖아. 임신을 하고 나서 이제 하고 나면 자연분만이든 뭘 어쩌고 하도 가든 상황이 바뀌어. 집에서 화장실로 가기 힘들잖아. 그럼 씻을 시간이 있었겠니? 이제 몸도 너무 머리도 떡져 있고, 근데 애 밥은 줘야 되고 초보니까 씻을 시간도 없고 아빠가 잠깐 봐줄 때 씻고 뭐 이런 식이잖아. 머리는 떡져 있지, 눈은 캥하지. 한 달 전에 또는 뭐 일 년 전에는 자기 예뻤었는데 지금 이 상황이 거울 딱 봤을 때 어때? 마탱이 가지. 그럼 그게 매일 반복돼. 그러면 이 현실이 너무 부정하고 싶지 않겠냐? 그러면 오는 거야. 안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윤이가 알려준 게 계속 같이 육아를 해주면서 그 기간을 줄이는 거다라고 하더라고. 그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었어. 야, 너만 산후우울증 있어? 다른 사람도 있어. 극복해내. 이게 아니라 세윤이가 나한테 형은 계속 육아를 해주면서 어, 와이프가 힘들어할 때도 군말 없이 계속 해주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와이프가 어느 순간 이제 각성 타이밍이 온대. 우리 오빠 이렇게 고생하는데 내가 빨리 박차고 털고 일어나야겠다, 이런 생각이 온대.
그래서 나도 그걸 좀 줄였던 경험이 있지. 그래서 지금도 그 패턴이 있어서 계속 집에 일찍 가려고 그러고 같이 좀 도와주려고 그러고. 그래서 지금도 애기는 내 옆에서 자. 애 낳고 나서 늘 내가 새벽에 깨서 분유 먹이고 애를 내가 데리고 자지. 왜냐면 결혼을 했을 때도 그 약속을 했으니까. 근데 그거를 계속 함으로 인해서 주변에 이제 와이프도 이제 주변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넌 잠을 어떻게? 난 쭉 자는데? 뭐! <laughs> 엄청 심했어, 우리 와이프도. 되게 힘들어했었어. 우리 가정이 지금 이렇게 행복하다 보면 행복할 수 있는 거를 진짜 큰 키를 준 게 이제 문세윤. 나는 이 친구에게 늘 고마워. 그래서 어디 가서 이제 육아 얘기 같은 거 할 때 세윤이 얘기를 꼭 하는데 어, 이렇게 방송에서 한 적은 없으니까 어, 세윤이한테 이 기회에 정말 고맙다는 얘기. 그때 그 말이 아니었으면 나도 엄청 싸웠을 거야. 우리 와이프도 개그맨이었어. 근데 내가 코빅하러 간다고 회의하러 간다고 했을 때 개그맨들 한 열두 시간 막 열, 열 몇 시간씩 회의를 하잖아. 내가 갔어. 세 시간 만에 전화 왔어. 언제 오냐고. 딴 사람도 아니고 개그맨이 그 간지 세 시간 만에 언제 오냐고 전화하는 게 말이 안 돼. 우리가 연애 때도 열 몇 시간씩 하고 스물 몇 시간씩 한번 장하다고 막 나한테 밥 사주고 그랬던 친구라니까? 뭐 이렇게 했던 친구인데 애 딱 낳고 나서 세 시간 만에 오빠 언제 와? 빨리 오면 안 돼? 너무 격양돼서. 근데 그때 세윤이의 얘기가 아니었으면 나는 진짜 싸웠지, 크게. 아기를 낳고 이럴 때 산후우울증이 온다고 좀 피하지 마시고 그건 세월처럼 누구에게나 오는 거기 때문에 쭉 그걸 줄이는 게 굉장히 좋을 거란 얘기를 뭐 나는 네가 꼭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현민이 형이 했던 얘기가 뭔지 알겠고 만에 하나 그때 재수 씨가 산후우울증 그게 왔을 때 이 영상이 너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자부를 한다. 궁극적으로 네가 구, 질문, 질문하고 싶었던 게 뭐였냐?
일주일 더 때워보자.
서원이가 던진 빈 바늘에 낚인 조현민의 대검 특수부였습니다. 여러분들 아, 피자 알볼로와 아주 살짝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아, 그 좋아요 많이 받으신 분에게 피자 알볼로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얘기하지만 조현민 얘기 듣고 왔다, 놀러 왔다라고 해서 구독 한 번만 해줘요. 우리 아직 이천 명이 안 돼, 거기 쪽은.